Hello, 반갑습니다. 하토입니다. 오늘은 에프피에스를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aim에 대해 설명을 합니다. 얼마나 중요한 내용인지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따라와요. 에프피에스에서 aim이란 뭘까요? 당연히 적을 조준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적을 조준하기 위해 훈련장에서 bot들을 죽이고 데스매치에서 적들을 사냥하고 aim lab이나 aim map에서 막 이런 풍선 같은 것들을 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모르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감도로 게임하고 있나요? 사람마다 고유의 감도가 있습니다. Aim을 고개를 돌리는 것과 같이 자연스럽게 만들어라. 많이 들으셨죠? 이 말은 여러분들의 뇌가 인식하는 것과 aim이 돌아가는 것을 synchronize 시켜서 여러분들이 시선을 움직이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aim이 돌아가게 만든다는 말이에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고유 감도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구십 도를 돌리겠다라고 생각하고 움직여보세요. 어때요? 구십 도가 돌아간다요? 더 돌아가면 감도를 줄이면 되고 덜 돌아가면 감도를 늘리면 됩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맞는 aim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각도는 구십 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백팔십 도를 기준으로 잡으셔도 사십오 도, 삼십 도를 기준으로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단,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각도와 내 aim이 돌아가는 각도를 정확히 맞춰야지 여러분들의 고유 감도를 찾을 수 있습니다. 하토님, 그러면 이제 저는 저걸 다 맞출 수 있는 건가요? 어... 그러면 사람들이 다 프로를 하겠죠. 에프피에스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aim and shoot입니다. 적을 보고 조준하고 사격! 이지만 aim보다 슛이 먼저인 당신, 그리고 적을 보지만 aim이 안 되시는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Aim 트레이닝 루틴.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aim을 향상시켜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에프피에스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루틴이자 그룹에 적응하기 가장 좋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노래를 들으시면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투자하시면 여러분들의 승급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가보죠. 처음엔 여러분들의 고유 aim 트레이닝입니다. 이 트레이닝은 여러분들이 글옵뿐만 아니라 다른 FPS 게임에서도 적용시킬 수 있는 aim 연습법입니다. 혹시 글옵을 안 하시는 분들이라도 aimlab에서 비슷한 모드를 찾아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일단 워크샵에 가가지고 와이프랙 aim trainer를 다운로드합니다. 들어가면 스물다섯 개의 카테고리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aim을 향상시켜줄 필수 코스 세 가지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전부 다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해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첫 번째는 Flicking Reflex Shot입니다. 이 모드는 여러분들이 적을 발견했을 때 aim이 가서 정확히 쏘는, 소위 말하는 초탄을 연습하는 곳입니다. Normal 모드는 다 명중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시고 hard, expert, Insane까지 해보시면 실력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스피드 headshot입니다. FPS 하신 분들은 다 알만한 단어, 헤드라인을 잡는 연습장입니다. 최대한 빠르게 명중시키는 방식으로 연습하면 됩니다. 이 모드도 insane까지 도전해보세요. 마지막으로 burst, 모션 burst입니다. Aim을 처음에 맞추고 마무리할 때까지 필요한 aim이 tracking입니다. 이 tracking을 연습할 때 가장 좋은 곳이 이곳인 것 같네요. 이곳은 normal, hard까지만 연습하셔도 게임엔 큰 지장이 없습니다. 아, 참고로 난이도 위에 있는 raw input은 반동 설정입니다. 박스가 하얀색이면 무기 고유의 반동이 있고 노란색이면 반동 없이 aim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Aim에만 집중하는 것도 좋지만 무기 고유의 반동을 느끼면서 aim 연습을 하면 글옵에 조금 더 빠르게 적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는 스프레이입니다. 하트님, 스프레이는 T를 누르면 되지 않나? 글옵에는 무기마다 스프레이 패턴들이 일정하게 있습니다. 이 스프레이 패턴들을 손에 익도록 외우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워크샵에 가셔서 스프레이를 검색하시면 recoil master 스프레이 트레이닝이 있습니다. 구독하고 들어가시면 점이 있어요. 이 점보다 일단 위에 있는 스프레이를 보고 눈에 익히세요. 그리고 벽에 대고 쏘시면 됩니다. 초록색 점은 여러분들이 aim할 곳을 가르쳐줍니다. 처음엔 초록색 점을 따라가는 연습을 하시고 익숙해지면 총알이 바뀌는 곳으로 시야를 이동하면서 쏘는 것을 연습해봐요. 에이케이, 엠포, 엠포는 필수로 외우시고 파마스, 갈릴, 에스엠지도 외우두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세 번째는 breaking입니다. 글옵은 오버워치나 에이펙스와 다르게 moving shot에 굉장히 빡빡한 게임입니다. 여러분들이 움직이면서 총을 쏘면 조준하는 적을 맞추는 것보다 가까이에 있는 아군을 <laughs> 더 잘 맞추게 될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있어서 쏴야 합니다. 게임에서 계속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움직이다가 손을 떼고 멈출 때까지 기다리고 사격을 해야 돼요. 하지만 상대는 여러분들이 멈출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죠. 그래서 필요한 것이 breaking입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가고 있는 방향에서 반대로 톡 눌러주시면 빠르게 정지 상태로 만드실 수 있어요. 간단하죠? 이것을 조금 더 실용성 있게 연습하시려면 좌우좌우 번갈아가면서 한 점을 향해 쏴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시면 breaking이랑 스프레이를 동시에 연습해봐요. 마지막으로 움직이는 적을 맞춰봅시다. 제가 개인적으로 초보자분들에게 가장 추천하는 map이 있습니다. 바로 Fast Aim Reflex Map Training Dust 투입니다. Aim 연습 마무리로 이곳에서 tapping, 스프레이를 연습하면서 kill 감각을 올리시고 deathmatch로 실전 감각을 올리고 게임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의 달라진 aim을 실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aim이 되었으면 그로 완전 정복? 그것은 또 아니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aim은 글옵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것 같아요. 나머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나중에 영상에서 차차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팀 영상들을 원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주 재밌고 멋진 영상들로 찾아오는 하토 씨에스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들의 즐겁고 멋진 글옵 life를 위한 하토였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바.